예, 사실은 성내외가 성안과 성밖이에요. 근데 대부분 경우에 전주문화 속에서 성안 문화라고 하는 단어를 쓴 일이 없어요. 어떻게 보면 원래는 있었던 단어를 내가 재생했을는지도 모르겠어요. 예를 들자면 성 밖에 있는 사람들이 성 안에 들어간다고 그러거든요. 근데 성이라고 하는 건 문이 굳게 잠겨져 있을 뿐만 아니라 평상시 열어놨다 하더라도 호패라든가 기타 신분증을 제시하고 들어와야 할 곳. 다시 말하면 빨리 들어갔다가 빨리 나와야 할 그런 곳이 성 안입니다. 예, 따라서 이 성 안에서 여염집이라는 게 있어요. 들어봤죠? 여염이라는 말이 보통 백성의 집이 지역을 여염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여염에 있는 모여 사는 백성집을 여염집이라고 그러고, 성 밖에는 이제 교외라고 그러거든요. 그건 현대어로도 쓰죠. 교외라고. 그 다음에 교외에서 좀 더 멀리 나간 곳은 야라고 그래요. 원래 여당 야당 그러죠. 그게 야입니다. 근데 그 야당과는 다르고 야이고, 그 다음에 거기를 비라고도 해요. 그래서 그거 보고 합해가지고 오늘날 야비하다고는 말이 거기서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성 밖에 교외는 그런 대로 먹고 살만한 사람이 살고, 저 성 밖 멀리 사는 건 야비한 사람이 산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순전히 중국에서 온 한문 문화이지만은 우리나라에서도 그게 통용이 되었고 조선조 500년 동안 사용했던 것이 성안입니다. 예, 따라서 이제 성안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통행을 제한 당한 곳, 사는 사람들조차도 함부로 살 수 없는 곳. 그러면 그 성 안에는 뭐가 있냐면 첫째 관청이 있었죠. 그 관청이 바로 가명이었습니다. 근데 서구 사회에 있어서 도시와 우리나라 도시는 완전히 차이가 있습니다. 첫째, 서구 사회에 있어서는 도시가 하나 시민으로서, 그건 계급의 시민이 아니라 계급이 없는 순수한 생활인으로서 시민이라는 계급이 있었어요. 생활인으로서. 그래서 시민권을 가졌다고 하는 것은 일대일로 동등한 권한을 가진 사람들이 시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시민들은 자기 성을 지키고 그 다음에 성을 발전시키고 문화를 진흥시키는 그런 역할을 해온 것이 서구 도시인들의 기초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게 이제 중세에 들어오면 부르주아지라고 하는 계급이 생깁니다. 이건 흔히 말하는 부르주아 혁명이라는 말을 쓰죠. 이건 유산 계급이었는데 그때는 그 성 안에 있는 부르주아지들이 소위 일반적인 시민 계급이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나중에 빈부격차가 생기면서 소득 격차 속에서 비난하는 사람들의 소위 계급혁명을 주장했던 마르크스가 얘기한 소위 부르주아 계급이 바로 그 계급이고, 그리고 이제 프롤레타리 계급을 거기다 대비시켜가지고 극자혁명을 논한 것이 마르크스 이론입니다. 그 이제 서구사회 얘기고, 우리나라에 있어서는 도시다운 도시는 서울이라 손 치더라도 이 지방도시는 시민계급이 전혀 없었고, 아까 잠깐 얘기가 나왔던 가명이라는 관청이 있고 그 밑에 거기에 종사하던 하급 관료들인 아전들이 살아 있었기 때문에 성 안에는 가명문화와 아전이라고는 서민문화 두 가지가 양립되어 있었죠. 그래서 아전 문화를 보면요, 아전들은 가명의 모든 행정 중심체였을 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 성 안에 있는 모든 행사가 제례 행사가 많았습니다. 우선 관찰사가 아침에 일어나면 초하루 보름날 객사에 나가서 망궐례를 치러야 하고, 그 다음에 경기전에 가서 역대 임금에 대한 제례를 치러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 기린봉 밑에 성황당에 가가지고 소위 잡신들을 또 모셔야 하고, 그 다음 비가 안 오면 기우제를 지내야 하고, 그런 여러 가지 제례를 할 때 바로 그 제례를 도왔던 사람들이 아전들이었습니다. 따라서 아전들은 그들 나름대로 그들을 숭앙시키고 그들을 보호해줄 수호신이 필요했기 때문에 성황신은 전 도시의 수호신이라고 했다고 한다면 그들의 신은 소위 제당이라고 하는 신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자면 아주 하급신이지만 아전을 지켜주는 그런 것이 제당입니다. 제당 앞에서 제례를 한 다음에 일반적인 행사로서 탈춤을 추었습니다. 그래서 이 탈춤이라는 것은 완전히 아전들이 쥐고 있었던 제례의 하나의 행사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탈춤이라는 것을 보면은 오광대 탈춤, 그다음 봉산 탈춤들이 유명하죠. 모든 아전들이 전부 탈춤을 관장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이 70년대 민주화 과정 속에서 대학 속으로 탈춤이 들어왔는데 이걸 민중예술이라고 어거지를 부렸습니다. 내 요즘날도 학생 출신, 학생운동 출신 보고 그랬는데 당신네들은 탈춤을 민중예술이라고 그래가지고 길러왔다. 그리고 추었다. 그럼 왜 민중예술이냐면 그 탈춤 속에는 양반을 희롱하고 그 다음에 양반을 건드려가지고 일종의 자기 하급시하는 그런 대목들이 나오니까 하급 계급이 상층 계급에 대해서 저항하던 민중예술이라고는 말을 거기서 썼거든요. 근데 전혀 민중예술이 아닙니다. 그건 아전들이 했던 하나의 탈춤이었습니다.
다만 그 전국적으로 탈춤이 있었던 속에서 탈춤이 소리로 변한 것이 바로 이 판소리입니다. 그래서 전라도만이 아전들이 소위 판소리를 강했고 나머지 지역은 전부 탈춤이었습니다.
그래서 옛날 대사습도.
그렇습니다. 대사습도 바로 아전들이 통인들이 양쪽 통인들이 했던 소위 행사가 대사습 때였고 그게 판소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소위 아전 문화가 있는데 그러면 여염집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느냐? 전주 시내 아전이 대충 정확한 건 아닌데 한 300호 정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3, 55 한 1,500명 정도의 아전 가족이 살았죠.
어디 살았어요?
자, 이제 그것도 전혀 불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조선조 말엽에 있었던 아전의 집이 한 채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어디에 얼마나 살아있는가는 전혀 기록이 없습니다. 다만 있다고 한다면은 조선조 말엽에 병풍에다 그린 민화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거기에 근거해 본다고 한다면은 가명과 그다음에 전주부 관청, 경기전을 빼놓은 곳곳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아마도 제일 좋은 자리에 살았으리라고 봅니다. 그리고 기타 변두리에는 상인들이 살았고 또 이제 더 그보다 하층 계급이 살았던 걸로 추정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어쨌든 거기에는 아전의 가족과 더불어서 상인들 그리고 그 다음에 노비는 살지 못했습니다. 노비는 바로 서학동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성안에는 노비는 절대로 살 수 없는 계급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아전 계급과 상인 계급 정도가 살았고 그들이 이제 숭상했던 것은 바로 세시풍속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세시풍속은 사실은 따지고 보면 이것도 중국에서 전래받은 하나의 세시풍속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아시아에 있어서는 중국이라고는 압도적인 문명국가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를 비롯해가지고 우리나라에 전달된 것을 다시 백제 때 신라 때 일본에 건네주어서 우리화전 문화가 다시 일본으로 들어간 거죠. 그런데 어쨌든 그 압도적인 그 문화 속에서 세시풍속은 거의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다만 명칭은 똑같은 단오절, 중추절 하고 있습니다만 그 내용은 조금씩 달라요. 음식도 좀 다르고 그거야 적어도 천여 년 동안의 변화를 가져왔겠죠. 그러나 어쨌든 세시풍속은 이제 우리나라 조상들이 또는 옛 할아버지 할머니 또는 아버지 때까지도 숭상해왔던 하나의 성안 문화의 서민 문화의 중추라고 생각합니다. 그 성안 문화 중에서 이제 크게 보면은 약 5개 정도의 소위 중요한 풍속 문화가 있었습니다. 첫째가 정월달이 되면 다리밟기예요. 답교. 흔히 나오는 다리밟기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다리라고 하는 건 사실은 서청교하고 남청교밖에 없었거든요. 그리고 전주교라고 하는 다리는 싸지는 다리는 그건 징검다리였고. 근데 어쨌든 서청교하고 남청교에 물밀듯이 나와가지고 자기 나이만큼 다리를 밟았어요. 그게 답교 행사입니다. 그러고 나면은 애들은 그 전주천에서 연날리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부 20대, 30대들은 돌싸움을 해서 석전을 벌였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 서너 가지는 전주천을 중심으로 한 전주 서민 문화의 하나입니다. 즉 다리밟기, 돌싸움, 연날리기, 이건 전주천에서 벌어졌고, 그 다음에가 이제 단오절이 있습니다. 사실은 단오절하고 불교 행사인 연등회하고는 4월 초팔이 4월달이죠. 단오는 5월 5일 날이고, 그래서 4월달 5일, 5월 이 좋은 계절에 두 개의 거대한 행사가 있었습니다. 소위 4월 8일 날은 연등회인데 지금 전주 시내도 연등을 걸어놨죠. 그보다도 더 많은 연등과 그리고 형형색색의 연등들이 전주 시내에 걸려 있었던 걸로 일부 기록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4월 초팔 날은 연등불을 바뀌고, 그다음에 각 집에서 자기 개인 연등을 가지고 나와가지고 걸고 해가지고 일대 장관을 이루었던 것 같습니다. 따라서 연등회는 4월 초팔일 행사로서 범국민적이고 범시민적인 행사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5월달이 되면 단오 행사가 나타납니다. 이 단오는 소위 창포에 머리 감고 그 다음에 몸 씻고 그리고 떡 해 먹고 하는 그런 행사였는데, 흔히 단오 하면은 덕진 단오를 얘기들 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그것은 후세의 기록들이 잘못된 것이고 오늘날도 판단을 잘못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1920년대까지 이 땅의 여인들은 전부 무릎개라고는 머리에서 뒤집어 쓴 것을 거의 20년대까지 쓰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20년대 그걸 쓰고 덕질을 갔다? 아닙니다. 이것은 30년대 이후에 나타난 하나의 풍속을 50년대 사람들이 기록을 할 때 마치 창포물에 머리 감기해서 많은 여인들이 덕진 연못에 모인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만 그건 조금 틀렸다고 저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것이 5대 풍속 하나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에게 잊을 수 없는 것이 소위 8월 추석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바로 연말에 있는 섣달 금음날이 행사가 있고, 이런 것들이 서민들이 지켰던 전주 성안 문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도 그거를 근거로 해서 뭐 전주문화재단이나 뭐 여러 가지 관광재단에서 이런 걸 좀 이렇게 현대화해서 좀 각색을 해서 이렇게 지킬 필요가 있겠네요.
당연히 있습니다. 가령 연등회만 하더라도 잘 아는 바와 같이 조선조에서는 불교를 탄압했기 때문에 모든 불교가 산으로 도망갔습니다. 소위 산중불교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녀자를 비롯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은 불교를 숭상했습니다. 유교를 강요하는 바람에 제사도 유교식으로 화해버리고 그 다음에 모든 문화가 유교화됐다 하더라도 그것은 형식상 또는 상층 양반계급의 문화였고 중상층 이하는 전부가 그런대로 불교를 믿고 있습니다. 다만 그 불교가 정상적 불교라기보다는 좀 사교 비슷하게 변한 불교이기는 합니다만은 어쨌든 불교 신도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등회를 이제 각 집에서 등 걸고 그 다음에 사찰에서 등을 걸고 하다 보니까 모든 민중들이 좀 더 더 화려한 연등회를 가지고 싶어 합니다. 그것은 고려시대 때는 아주 엄청난 군중이 모이는 그런 행사를 연등에서 했던 겁니다. 그게 이제 그런 것이 살아나가서 재생돼서 마당제라고 하는 곳에서 탱화, 즉 불교 거대한 그림 있죠. 그걸 걸어놓고 스님들이 나와가지고 승무를 추고 바라춤을 추고 일대 장관을 벌려가지고 바로 제를 올린 곳이 마당제입니다. 오늘날 전주에서 마당제 하면 대충 그것도 추정을 해보니까 전주 상고가 있었던 그곳 일대가 마당제입니다. 지금도 이름은 마당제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바로 마당제에서 4월 초팔일 날 거대한 불교 행사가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따라서 불교 국가가 아니라 하더라도 불교에서 나온 문화라든가 오늘날 기독교에서는 소위 12월 25일 석가탄신일을 크게 하지 않습니까? 그건 기독교가 하는 거고, 크리스마스 거대한 행사들을 하지 않습니까?
크리스마스.
사실은 크리스마스도 요 근래는 좀 약간 쇠퇴한 셈이죠. 아마 50년대, 60년대, 70년대까지도 크리스마스 행사가 굉장히 컸죠. 대단했죠. 다만 이제 그런 이제 종교적인 문제는 그만두더라도 바로 크리스마스가 있었다고 한다면 이 4월 초팔일 연등회가 그보다 훨씬 더 장관을 이뤘던 것이고, 또 하나는 바로 연날리기를 애들이 하고 석전을 벌였을 때 석전은 그냥 돌을 던지고 덜어 다치고 하는 걸로 끝났습니다만 연날리기는 이것은 연싸움을 할 뿐만 아니라 연을 가지고 한참 놀다가 이제 농번기가 되면 연을 날려서는 안 되거든요. 일종의 노동 낭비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때 이제 비로소 끝나는 것이 대충 정월 보름날에 끝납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정월 보름날에 망월 행사를 합니다. 즉 휘영청 밝은 달빛 아래서 대나무 소나무를 꺾어다가 삼각형을 만들어 놓고 그 밑에 불을 지피고 연을 그때 모두 다 소각을 합니다. 그때 이제 휘영청 밝은 달을 보고 일종의 망월이라고 하는 고함을 모든 아이들이 서서 어른까지도 망월이요 망월이요 특히 곤지망월이라는 것은 전주 8경 중에 하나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당시 성안 문화였다라고 대충 보고 있습니다.
그런 거를 하나 정도는 재현했으면 좋겠다. 이런 거 하나 정도는 꼭 갖고 현대인도 갖고 갔으면 좋겠다. 이런 거 있으면 마지막으로 정리 좀.
예, 그것은 사실은요, 우리 전통문화의 뿌리를 둔 것을 재생 재현을 하면은 설명할 거리가 많고 그 다음에 문화를 깊게 얘기할 수 있는데 창조된 만들어진 문화를 가지고 할 때는 뿌리가 없기 때문에 전혀 얘기거리가 없어, 화제가 없어집니다. 예를 하나 든다면 지금 현재 전주에서 하고 있는 풍남제라는 게 있습니다. 아무런 뿌리가 없는 겁니다. 있다고 한다면 그 뿌리가 바로 단오에 올라가 있습니다. 그 단오 행사를 30년, 40년대, 특히 5, 60년대 크게 하다가 60년대 말엽에 단오를 시민의 날이라고 고쳤을 거예요. 1969년대. 이게 이제 시민의 날이라고 하다 보니까 그럼 왜 단오에서 시민의 날을 고쳤냐면 바로 강릉 단오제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될 만큼 세계적인 문화입니다. 근데 강릉 단오제에 비교해가지고 전주 단오제가 경쟁하기 어려우니까 이걸 시민의 날로 고쳤습니다. 자, 시민의 날까지 좋은데 시민의 날이라고 하다 보니까 아무런 감흥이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시, 군, 면 다 시민의 날이 있습니다. 이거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풍남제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자, 풍남제로 하다 보니까 단오의 역사도 매몰돼 버리고 시민의 날도 없어지고 그 풍남제가 어디서 왔냐? 이름이 어디, 그 명칭과 더불어서 뿌리가 어딨냐? 아무도 모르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난장을 트고 난장 행사를 일보다가 그것도 너무 복잡하다고 그래서 폐지해버리고 지금 풍남제라고 하는 것이 문화가 어디로 갔는가 알 길이 없습니다. 따라서 좀 더 뿌리 있고 그다음에 원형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우리 전통 문화를 현대화하고 또 각색하고 기획 연출을 해가지고 좀 더 관광객도 모시고 우리 전주 시민도 즐겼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죄송하지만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이 성안 문화학이 지금 영화제 하잖아요. 그럼 이것도 뭐 100년, 200년, 300년 지나면 또 누군가가 도시학 박사가 성안 문화학에 영화를 한번 거론할 수도 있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그렇습니다. 이제 좀 얼마 전에 이제 전주 국제영화제가 있었는데 거기를 가서 보고 약간 불만스러웠습니다. 왜냐하면 전주 국제영화제라고 한 게 1950년대 일시적으로 전주가 할리우드였었고 명화를 여러 개 만들어냈습니다. 그중에 피아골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보면 빨산을 토벌하는 일종의 반공영화 비슷하긴 합니다만 그 영화는 그런 반공적인 영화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3대 영화 중에 하나입니다. 즉 나운규의 아리랑 오고 그 다음에 그 후에 나왔던 나그네 임자 없는 나룻배, 이규환의 임자 없는 나룻배, 그 다음에 1950년대 중반에 만들어진 이강천의 피아골, 이게 3대 영화입니다. 그 피아골을 중심으로 한 50년대 영화 때문에 영화제가 생겼는데 영화제를 시작하는 처음부터 끝까지 전주의 과거의 영화에 대한 말도 한마디도 없을 뿐만 아니라 도대체 전주 영화제가 어디서 왔느냐, 난데없이 위에서 떨어진 영화제 아니냐, 그런 식이 돼버렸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하게 뿌리 있는 문화를 개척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제도 이제는 그런 뿌리를 좀 차지한다고 생각합니다.